사장님께서 그러면은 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빠르게 적응했던 나만의 노하우 같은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 퀄리티. 물론 비밀일 수 있겠지만 <laughs> 제가 이거를 알아내려고 여기 이 자리로. 이거는 뭐좀 챙겨주셔야 돼요. <laughs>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순서의 문제이긴 하겠는데 저는 공간을 먼저 제 걸로 만들었던 것 같아요. 새로운 매장에 가게 되면 어, 보통 환경을 먼저 잡아놓고 제가 모든 게다 손에 들어온 상태에서 인원들을 볼수 있었던 것 같아요. 환경을 먼저 잡았죠. 그래서 남, 그 다음에 다른 인원들에 대한 성향이나 이런 것들이 파악이 될 것이고 그게 순차적으로 이루어져야 저는 그 매장에 적응을 완벽하게 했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 환경을 잡아주면 나머지 인원들이 신기해요. 우아하고. 그니까 왜냐면 하 같이 쓰는 저만의 공간을 치우고 있고 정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들과 같이 쓰는 카운터, 뭐, 오피스, 혹은 브랙룸뭐 등등, 같이 쓰는 공간이 같이 만들어지니까 대부분, 어? 그 사람에 대한 그 입지나 뭔가 반응이 호의적으로 바뀌게 돼요. 그래도 남들이 하기 조금 거부하는, 그쵸? 꺼려하는, 귀찮은, 네. 그죠 귀찮고 네. 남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죠 소위 얘기하는, 그죠. <laughs> 어, 그런 것들을 먼저 나서서 본인이 하다 보면은 그 공간에 자기도 익숙해지고 그렇죠. 또 사람들에게 고의도 얻는 일석이조예요. 그렇죠. 일석. 일서... 그들이 저한테 물어보기 시작해요. 이거 어딨어요? 집 주인이 되는 거예요. 네, 주인이 바뀌어요. 불러들어온 돌이 아니고 박힌 돌이 돼버려요. 음, 그렇게 하셔서 성공했던 사례 있으세요? 많았죠. 대부분 다뭐 어, 성공까지라고 표현하기 뭐한데 일단 재적응 기간을 단축시키는 데는 이것만한 방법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신입사원이 이걸 적용을 한다면 어, 환경에 대해서 본인이 조금 더 신경을 쓰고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개선을 하려고 노력하고. 그렇죠. 뭐당뭐 저보다 더 나으신 분들은 두 가지를 동시에 보실 수도 있겠죠. 혹은 저랑 수사가 반대이신 경우도 있겠지만 뭐 그거에 따른 기준은 본인이 정하시는 게 제일 맞는 것 같아요.